내 일터 현장에서 직속 사수가 존댓말 쓰면 더 어렵게 느껴지고 뭔가 찐 정보는 다 안 줄 것 같기도 하고 거리감이라고 해야 되나? 벽치는 것 같기도 하잖아. 나는 여러분이 맡게 된 이 업무에 직속 찐 사수로서 여러분이 내가 아끼던 대학 시절 후배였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원래 내가 아끼던 후배가 내가 일하는 내 일터에 직속 후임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에게 모든 내가 아는 정보를 주기 위해 거리감 없이 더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 반말을 그 가정하의 컨셉으로 쓰고 있어. 반말은 바로 그 느낌의 반말이야. 내가 원래 아끼던 나에게 예의도 있고 잘하던 다 퍼주고 싶었던 그 후배가 마침 내 일터에 후임으로 들어온 그 상황에서 난 걔한테 다 말해주는 거지. 찐 사수, 산전수전 다 겪어보고 이 분야 연구는 누구보다 더 깊게 파본 능력 있는 경험자이자 전문가 사수로서. 자, 가자. 똑게육아 가이드, 내 아이의 낮잠은 어느 정도 필요할까? 가이드는 가이드일 뿐 모두 같을 수는 없다는 거 꼭 알았으면 좋겠어. 신생아는 열다섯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이 총 토탈 수면 시간이고 사 개월 무렵에는 네 시간의 낮잠, 오 개월 무렵에는 세 시간 반 정도 토탈 낮잠 수면 시간. 물론 똑게육아 신간 그 책에서 챕터 세븐이 있어. 최대 깨시 스케줄이 있거든. 근데 이거를 되게 좋아하시고 이거를 되게 잘 적용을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신간 독자님들이 너무너무 뿌듯하고 너무너무 proud of 해. 그러니까 내 독자님들의 수준이 되게 높고 똑똑하다는 건 원래 알고 있어. 약간 어느 정도의 레벨이 안 되면 내 책은 선택 안 할 거라고 생각하거든, 사실은. 그래서 그리고 나는 실제로 이해 못할 사람들은 안 읽었으면 좋겠어. 근데 내가 물론 이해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겠지만 아무튼 그런데 챕터 세븐 최대 깨시가 뭐냐면 최대로 깨어있는 시간이야. 최대로 깨어있는 시간. 최대로 깨어있는 시간을 써서 스케줄을 제시해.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진짜 내가 육아 후배님들에게 몇 에이엠에 뭐 하면 좋고 몇 피엠에 뭐 하면 좋고요. 이거를 시각대까지 제시를 해. 그리고 깨시는 여기서 이 타이밍에 깨시는 이만큼이요. 이 타이밍에서의 깨시는 이만큼이요. 이런 걸 다 얘기하고 있거든. 나는 이게 사실은 예전에 얘기했을 때는 요새는 이런 표현 안 쓰는데 예전에 이 표현을 썼을 때가 있었어. 뭐냐면 온건파, 강경파. 그러니까 약간 이게 파는 아닌데 약간 흐름이 있다 치면 여기가 중도라고 생각해 볼게. 그러면은 여기는 뭔가 조금 더 우리 그냥 느낌상이야. 절대 그런 건 아닌데 느낌상이야. 뭔가 더 strict한 느낌을 줘. 그러니까 엄격한 느낌을 주고 이쪽은 약간 느슨한 대강대강 아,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런 식으로 가고 여기는 그냥 되게 strict하게 야 이게 진짜 좋아. 약간 핀셋식으로 야 진짜 날카롭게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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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약간 완벽주의자 스타일. 그러니까 이거는 강경파라고 내가 네이밍을 했지만 약간 완벽주의 스타일.
이쪽은 그냥 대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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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강. 그리고 이거는 약간 그냥 중간. 이런 식으로 내가 스케줄을 제시를 했었거든. 사실은. 왜냐면, 왜냐면, 어, 내 성향이 맞다는 그런 것보다도 컨설팅을 할 때 이렇게 제시해야 더 효과가 있고 또 이게 단순히 이렇게 그냥 제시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제시하는 게 그 이유가 있어. 깨알같이. 근거가 다 있는. 그래서 이거를 이대로 안 하더라도 이걸 알고 있잖아? 그러면 영유아 수면에, 영유아 수면에 깔려있는 그 원리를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걸 꼭 굳이 적용을 안 해도 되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나는 이번 신간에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에 깔린 그 이론이 똑같아. 온건파건 중도건 강경파건 한 흐름에서 똑같아. 그러니까 그냥 불변하는 수면의 그 불변하는 수면 과학의 진리랄까? 밝혀진 그 사실들, 그런 원리들을 다 내가 적용을 하는 건데 다만 이걸 돌 십이 개월 때 적용을 할 거냐, 육 개월 때 적용할 거냐, 사 개월 때 적용할 거냐, 아니면 이거를 내가 육 주차부터 알고 있냐, 이 차이야. 그래서 사실은 이게 진짜 심도 있는 내용이 담겨져 있거든. 근데 내가 여기에 지금 가이드로 정리한 거는 약간 중도에 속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가려면 이거는 챕터 칠을 참고하고 내가 지금 똑게닷컴에 올려놓은 스케줄러를 참고를 해야 되고 이거는 그냥 제너럴한 가이드로 이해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육, 칠 개월 때는 이 회 낮잠으로 전환이 되고 이 회 낮잠 체제는 육, 칠 개월부터 십이 개월에서 십사 개월까지 유지가 돼. 그리고 약 세 시간 정도 자고 십이 개월에서 십사 개월 무렵에 일 회 낮잠 체제로 전환이 돼. 그리고 일 회 낮잠 체제는 돌이 지났고 두 돌, 요 무렵에 속해 있다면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수면 길이를 가져. 일 회 낮잠 체제가 그러니까 두 돌, 세 돌 사이에도 일 회 낮잠 체제를 가질 수 있거든. 보통 세 돌 이후부터 낮잠이 없어져. 그래서 두 돌에서 세 돌 사이에 일 회 낮잠 체제를 지금 운영 중이다 하면은 이때는 낮잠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의 길이를 가져. 낮잠의 수면 길이가. 삼 세부터는 낮잠이 없어지는 전환이야. 이렇게 로드맵을 가지면 좋고, 자, 여기서 주의점을 알아보자. 이렇게 계산했을 때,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한 이렇게 빼라 그랬잖아. 열한 시간을. 그치, 기억나지? 열한 시간 아침 시작 시간에서 열한 시간을 빼라고 했지. 주의점은 밤잠 들어가는 시간이 늦어질 수 있잖아. 내가 아까 말했잖아. 여덟 시 에이엠에 아침을 시작했다면 밤 될 시는 아홉 시 에이엠이 되잖아. 열한 시간 빼면은. 밤잠을 네가 열한 시간으로 잡겠다고 하면 밤 될 시는 아홉 시 피엠이 되니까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이 무렵에. 아무리 늦어져도 권장사항이긴 해. 사실은 여러분의 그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끔 하는 게 제일 좋지. 마음이 편한 대로. 근데 권장사항이야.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이것보다 더 늦어지게 하지는 말아야 돼. 그게 좋아. 그게 진짜 좋아. 왜냐면 그 낮잠을 운영할 때 진짜 중요하긴 하거든. 그래서 아무리 아무리 늦어진다고 해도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 선에서는 꼭 막아줘. 밤잠 들어가는 시간을. 이거 힘들어. 왜냐면 재우는 그 노동을 해야 되잖아. 이게 아무리 그냥 누워서 잔다고 해도 밤잠 수면 시작 그거를 initiate를 해야 돼. 내 남편은 그 initiate라는 단어를 되게 싫어해. 왜냐면 내가 평상시에 엄청 많이 사용을 하거든. 그게 영어 단어인데 시작하다라는 뜻이야. 시작하다. 어떤 일을 시작한다는 거. initiate. 내가 그 단어를 어, 결혼하기 전에는 그냥 영어 단어였을 뿐이었거든. 근데 뭐 그럴 땐 썼던 것 같아. 엠비에이나 경영학 이런 거 석사 지원할 때 자기소개서 같은 거 쓰거든요. 근데 그때 나는 되게 initiate를 잘한다. <laughs> 그때 썼었거든. 그 단어를. 난 되게 initiate를 잘한다고. 근데 그거를 왜 남편하고 쓰냐면 초등학교 갔을 때로 비유를 해보면 숙제를 시키거나 자게끔 딱 처음에 initiate를 해야 되거든. 숙제 시키는 것도 initiate를 해야 되고 어, 할 수 있게끔 딱 initiate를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 근데 그게, 그게 엄청난 에너지랑 노동이 들어가지. 굳이 노동이라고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이해할 거라고 믿고 initiate를 하려면 여러분의, 그러니까 우리의 노동력이 들어가야 돼. 에너지랑. 근데 그 initiate를 남편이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어, 이제 재워야 돼 하면은 누가 먼저 스타팅 포인트를 찍을 거야. 그러니까 initiate를 누가 할 거냐는 거지. 내가 남편한테 서운한 거 말할 때 오빠는 왜 initiate를 안 해? 이 대사를 되게 많이 하거든. 그 initiate를 해야지. 그 initiate 하는 게 얼마나 에너지가 많이 기력이 딸리는데 initiate를 제발 해줘 이러거든요. 그래서 그 initiate를 여러분들이 어, 밤잠이 요때 들어갈 수 있게 수면 의식을 initiate 하려면 언제 해야 될까요? 삼십 분은 꼭 잡아야 되거든요. 요, 요 무렵에 수면 의식 되게 중요해서 너무 짧은 것도 안 좋고 삼십 분 잡아야 돼요. 그러면 여덟 시에 들어가려면 일곱 시 삼십 분에는 적어도 initiate를 해야 돼. 지금 요때 내가 보고 싶은 뭐 프로가 있거나 요때 내가 인스타그램 포스팅 하고 싶고 <laughs> 뭐 여러 가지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잖아. 내가 디저트 먹고 싶고 내가 뭐 이때 티타임 가지고 싶고 책 읽고 싶고. No, no, no. 이때 무조건적으로 영순위로 수면의식 initiate 들어가야지. 이게 진짜 중요하고, 어, 왜냐면 저녁 여덟 시 이후부터는 아이들이 두 번째 바람, 세컨 윈드라고 불리우는 세컨 윈드가 뭐냐면 두 번째 바람이야. 그러니까 너무 피곤한데도 오히려 애들이 막 쌩쌩하게 막 정말 달리는 기관차처럼 다시 폭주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잖아. 정말 졸려해 보였는데, 진짜 피곤해 보였는데, 그거는 여러분의 아이들이 세컨 윈드에 들어간 거야. 이거는 또 우리 집에서 되게 많이 쓰는 단어인데 은교나 연우도 되게 많이 써요, 이 단어를. 연우 지금 세컨 윈드야 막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여덟 시 패스하면은 두 번째 바람이 와요. 그래서 피곤한데 더 팔팔해지는 시간대가 몰아쳐와. 진짜 이건 한국 단어로 몰아쳐 온다는 표현이 맞아. 그냥 오는 게 아니야. 세컨 윈드는 그냥 몰아쳐 오거든. 다시 잠재우는 거는 내가 그냥 이때 initiate 해가지고 내 에너지 조금 투입해서 빨리 요때 수면의식 들어갔으면 빨리 잠재울 수 있는데 백 배는 더 <laughs> 내 에너지가 들어가야 될 거야 아마. 그래서 이 타이밍 되게 중요하고 아이가 매우 매우 피곤해지는데 신기하게도 진짜 엄청나게 더 팔팔해져서 정말 마치 안 졸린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트릭이에요. 여기서부터 뭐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늦어도 요때 선에서는 밤들시를 꼭 막아주세요. 알았죠? 어, 요 무렵 회속하신 분들 특히나 더 요때 막아주세요. 어, 그래서 십육 개월 아기 샘플 스케줄 한번 볼까요? 자자자, 아침 기상 일곱 시 에이엠, 낮잠은 요때쯤. 중요한 거는 네, 낮잠 들어가기 전에 다섯 시간의 깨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밤잠 들어갈 준비 완료. Initiate 하라는 거예요. 수면의식. 일곱 시 반부터는 꼭 시작하셔야 돼. 테이프를 끊으셔야 돼. 수면의식. 수면의식 이거 결코 쉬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수면의식도 노동이에요. 그냥 업무야, 업무. 그냥 일터라고 생각을 하세요. 나 수면의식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시퀀스 있잖아요. 시퀀스대로 들어가야 된다니까. 그 다음 밤잠 잠들면 여덟 시 피엠. 그리고 중요한 거, 밤잠 들어가기 전 다섯 시 사십오 분에 깨시가 필요합니다. 깨시는 뒤에 깨시가 조금 더 길어요. 자, 다시 볼게요. 열한 시간이 최소예요. 밤잠은. 요 무렵 때 아기들은 최대를 열두 시간 밤잠으로 잡아두고 임하세요. 열한 시간이 최소야. 열한 시간은 우리 지키자. 열 시간 반을 잘 수도 있어요, 밤잠을. 뭐 그게 잘못됐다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최소를 열한 시간으로 잡으세요, 밤잠을. 일단 목표를. 그래서 아침 시작 시간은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을 바운더리로 잡으세요. 왜냐? 이건 어떻게 제가 뽑았을까요? 아까 아침 시작 시간에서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을 빼자고 했잖아요. 그래서 밤들시를 도출하자고 했죠. 근데 밤들시는 늦어져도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선에서 막자고 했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이게 나온 거야. 아침 시작 시간 요때로 잡는 게 좋고, 여기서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 뺐을 때 밤잠 들어가는 시간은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피엠이 되는 거지. 이 정도의 바운더리가 나오게 되고, 이때 낮잠을 어떻게 운용하느냐, 이게 밤잠과도 굉장히 관련이 있는데 이 년에서 이 년 반, 그러니까 두 살에서 두 살 반, 이게 만을 말해요. 만 나이를. 그리고 삼 년 차 때 일에 남아있던 낮잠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무렵 때 낮잠 탈락이 이루어지면은 결국에는 아기는 낮잠 수면 시간 없이 밤잠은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만 필요해지는 그런 수순을 밟게 됩니다. 십육 개월 아기 수면 스케줄을 제가 그림을 그려봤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밤잠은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으로 잡고 목표치야.
그러니까 최소를 열한 시간으로 봐야 돼. 밤잠은 요렇게 잡아야 되고, 그리고 낮잠은 두 시간을 잡아. 낮잠은 일 회자 이렇게 잡자. 그리고 총 열세 시간 반 정도를 자줘야 되는 거지. 아까 말한 것처럼 빠르면은 이제 두 돌이나 두 돌 반에도 낮잠은 탈락이 되는데, 보통은 제너럴하겐 삼 세 때 낮잠이 탈락이 돼. 다 없어져. 그러니까 낮잠 영 회 체제가 되는 거지. 낮잠이 없는, 밤잠만 있는. 그때는 이제 애가 컸으니까 잠 욕구도 조금 더 줄어들 거 아니에요. 필요한 잠이. 그래서 총 열세 시간 반 정도 필요한 수면 시간이 그냥 밤잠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으로 끝나는 거야. 어, 재접근기에서 어떻게 교육시키느냐는 내가 어, 클래스에서 말할 것 같아. 어, 지금은 내가 이제 어떻게 재우느냐는 일단 스케줄이 잡힌 다음에 수면 트레이닝을 들어가거든. 똑게육아는 그래. 그래서 일단은 아이에게 적합한 이상적인 하루 패턴 스케줄을 알아야 돼. 그래서 그걸 알고 하루를 일군 다음에 어떻게 재우는지는 그 다음에 트레이닝하면 되거든. 그 트레이닝 방법은 요 무렵에 해당되는 방법은 또 따로 있는데 그거는 따로 <laughs> 준비를 할게. 근데 또 이 회 낮잠 스케줄 먼저 한번 봐봐. 그러니까 아까 전에 내가 이상적인 시각대는 이야기를 했고, 아침 기상 시간을 이제 요때로 봤을 때 깨시가 낮잠 일 회, 이 회일 때야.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십칠 개월부터 삼 세 요때는 낮잠이 일 회 체제라고 했잖아. 근데 요 앞단에서 이 회 체제잖아. 그 이 회 체제인 분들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한 건데, 깨시가 깨어있는 시간의 약자거든. 깨어있는 시간의 약자야. 이 깨어있는 시간이 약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아침 기상부터 낮잠 일까지는, 그리고 그 다음에 세 시간, 그리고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그래서 내 영상 보면은 이, 삼, 사 룰이라고 있거든. 이거 좀 조회수가 높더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 지금 낮잠 이 회 체제일 때 깨시를 이, 삼, 사로 가져가 보자는 건데, 내가 여기서도 이, 이거를 얘기를 하는데 마지막 잠텀을 얘를 사로 가져가기는 쉽지가 않아. 되게 길거든. 그래서 이게 현실적으로 많이 최대로 끌어봤자 세 시간 반 정도야. 현실에서 운영할 때는. 이, 삼, 사 룰은 내가 분명히 강의에서도 얘기를 하는데 기억하기 쉽게 하려고 내가 이, 삼, 사 룰이라고 한 거지. 이게 지금 내가 설명하는 요 정도로 생각하면 좋아. 깨시 세 시간 요렇게. 그래서 총 필요한 수면 시간은 낮잠 수면 시간 세 시간, 밤잠 수면 시간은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 낮잠 수면 시간을 이것보다 많이 자면은 밤잠 수면 시간은 당연히 열 시간 정도 자게 되겠지. 밤잠 수면 시간이 낮잠 수면 시간이랑 연결이 돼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일 회 낮잠으로 바뀌었을 때를 한번 봐볼게. 아침 기상, 낮잠 한 번 들어가고 밤잠 이렇게 있겠지. 그 중간에 깨시를 볼까? 깨시는 다섯 시간, 다섯 시간에서 다섯 시간 반 요렇게 보면 돼. 이거를 이제 내가 용어가 두 개가 있어. 깨시가 있고 잠텀이란 용어가 있거든. 같은 개념이야.
근데 잠텀으로 생각해도 돼. 잠텀은 이제 내가 먹텀이랑 라임을 맞추려고 뭐 잠텀 일, 잠텀 이 이런 용어도 써요. 왜냐면 잠과 잠 사이에 깨어있는 시간을 말해. 잠텀도. 그래서 요거를 잠텀으로 그냥 보거든. 이 잠에서 깨어난 시간부터 다음번 잠에 들어가는 시간인 거지. 그래서 요게 이제 잠텀 깨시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총 필요한 수면 시간도 같이 한번 볼까? 낮잠 수면 시간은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반 정도 한 번 자잖아. 밤잠 수면 시간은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 그리고 목표 낮잠 수면 시간대 한 번 들어가니까 이 시간대도 좀 중요하거든. 열두 시에서 한 시 정도에 수면 시간대가 들어가는 게 좋아. 그러려면은 언제 아침 기상을 해야 되고 언제 밤잠을 해야 될지도 한번 적어보면 좋겠어. 처음에 봤던 요 시트지에 적어보는 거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너무 길어지니까 일단 재접근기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이상적인 하루 스케줄에 대해서 대략 윤곽만, 윤곽만 좀 잡은 거야. 왜냐면 요것만 보는 사람들, 똑게육아가 뭔지 잘 몰랐던 분들은, 똑게육아 책을 안 읽으신 분들은 어, 이것도 되게 자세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나는 이게 윤곽만 다룬 거거든. 어, 약간 살짝 윤곽만 짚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쨌든 그래도 이 뼈대를 가지고 있어야 하루를 끌고 나가고 내가 이 개월수에 어떤 식으로 펼쳐질 거다, 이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다시 제가 재접근기 영상 클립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힘내시고 항상 응원합니다.